네, 반갑습니다. 요즘 이 비트코인의 상승세와 함께 이 알트코인들의 상승세가 나와줬었는데, 자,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스테이블 코인 1대장이자 이 비트코인이 빠져도 상승하는 이 테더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뭐 여기저기서 잡코인이나 alt에 투자하지 말고 이 테더에 몰빵해 놓고 기다리면 된다라는 이 우스갯소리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자, 그렇게 일리 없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. 자, 그런데 이 테더가 뭔지도 잘 모르시고 이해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. 제가 최근에는 이 테더 관련해서 이 상폐하는 거 아닌가요? 하는 이런 질문도 좀 받았는데요. 자, 우선 이 기사를 보시면 유럽에서 상폐를 하던 규제를 하던 이 유럽 연합들은 자기들의 발목을 스스로 묶는 거지 이 테더의 기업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이 코인 시장에서 미국이나 아시아권에서는 이 테더 영향력은 아직도 어마어마하고요. 유럽에서 테더 접근이 제한되더라도 이 테더의 지배력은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, 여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세세하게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 텐데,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가상자산 시장의 중심에 서 있는 이 비트코인과 테더, 이걸 좀 알려드릴 거고, 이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과 비트코인의 장기적 상승이 어떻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테더를 통해서 내 코인 투자의 수익률을 어떻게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 방법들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우선 최근 원달러 환율이 1460원까지 올랐습니다. 이 금융위기 이후로 이런 경우는 좀 굉장히 처음 보는데, 자, 우측 기사를 보시면 이번 연도에 국장은 희망이 없어 보이는 게 이 코스피 거래량도 이 반도체 리스크 때문에 이 외인도 국장을 이탈하고 있어서 지금 외인 비중이 거의 최저 수준입니다. 지금 전 세계 모든 돈들이 다 미국으로 몰리고 있죠. 자, 왜냐하면 이 미국에선 지금 큰 혁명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인데요. 이 AI 혁명부터 지금 미국의 산업화도 하고 있고 이 비트코인 사업도 점점 나오고 있기 때문에 미국은 계속해서 우상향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우리가 지금 이 IMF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달러를 자유롭게 바꾸거나 미국 투자를 자유롭게 하는 게 좀 어려웠는데, 자, 지금은 너무나도 쉽게 할 수 있죠. 자, 그래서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를 기본 베이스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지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현재 이 테더는 세계에서 가장 큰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 시가총액과 거래량 모두 1위를 기록하고 있고 여러 네트워크를 통해서 거의 독점에 가까운 자리를 잡고 있는데, 업비트나 빗썸이나 뭐 국내 주요 거래소에도 모두 상장이 되어 있고, 한국에서도 이제 원달러 변동성 때문에 이 테더가 국내에서 중요한 hedging 수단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물론 USDC라는 경쟁 스테이블 코인이 있지만 이 테더가 70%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격차는 어마어마하죠. 이 테더는 단순히 투자 수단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실제 생활에서 사용성이 뛰어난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미 자리를 잡았고, 이 글로벌 송금이나 무역 결제 그리고 환율 변동성을 완충하는 수단으로 이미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테더의 역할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을 이미 넘어섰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테더의 주요 자산은 주로 미국 단기 국채가 약 80% 정도가 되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달러 현금 등가물입니다. 이게 포인트 중 하나인데 일부 비트코인이 약 3.8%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, 중요한 건 이 테더는 초과담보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건데요.
이게 무슨 말이냐? 은행은 지급준비율 방식이 10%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예금 적금을 하면 나머지 90%는 대출로 나가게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뱅크런이 터지면 은행이 망하게 된다는 건데 여러분들 뱅크런 나면 몇 억을 은행에 넣어놔도 5천만 원 이상은 못 받아갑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테더가 은행처럼 운영되면서도 은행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자산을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고, 이 초과담보 방식 덕분에 테더는 금융위기 상황에서도 이 안정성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. 이 테더가 스테이블로 가지고 있는 이 달러를 미국 국채에 투자하면서 약 4%에서 5% 정도를 이자를 받고 있고, 그리고 미국 국채를 계속 사주고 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도 이 테더라는 회사를 밀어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지금 중국이나 러시아가 미국 국채를 안 사주고 있는데 이 테더가 미국 국채를 보유한 웬만한 국가들, 뭐 독일이나 멕시코를 넘어서주는 수준이기 때문에 테더가 미국 국채를 대규모로 보유하게 되는 게 이 미국 국채 수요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기도 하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, 이 트럼프도 현재 테더의 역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테더는 현재 여러 글로벌 금융기관과 협력하면서 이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는데요. 이 트럼프 행정부와 되게 깊은 연관이 있는 이 캔터 피츠제럴드라고 하는 헤지펀드의 회사가 이 테더의 지분 5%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, 이 회사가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를 관리해주고 있는데, 이 피츠제럴드는 곧 비트코인 담보대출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고 테더와 협력을 통해서 이 실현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테더는 단순히 가상자산 시장에서의 어떠한 역할을 넘어서서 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중요한 금융수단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게 팩트라는 겁니다. 자, 이제 2025년 트럼프 임기를 시작으로 이 듀얼 머니라고 하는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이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가치가 상승하는 자산으로서 저축수단으로 활용이 될 거고요. 이 테더는 안전적인 결제와 이 송금 수단으로서 자리를 잡으며 실제 생활에서의 사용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미 스위스나 아르헨티나, 싱가포르, 홍콩 등 이 미국까지도 이미 세금 납부와 일상 결제에서도 이 테더, 이 USDT가 활용이 되고 있는데, 이 한국에서도 환율 변동성이 커지면서 테더에 대한 사용량이 증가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어떤 글로벌 무역, 뭐 이런 결제나 일상 소비에서도 이 중간에 은행 수수료라는 마진이 없기 때문에 테더는 기존 송금 방식을 대체하고 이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저렴한 대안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테더가 국채를 사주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안정성을 동시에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있는 건데, 자, 그래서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이 테더와 비트코인의 전망, 그리고 현재 어떻게 상황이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, 이 테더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 뭐 비트나 알트 또는 밈코인에 대해서도 이 투자 전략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함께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는 마음에 이러한 모든 정보들 이렇게 100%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놓치지 말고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로 테더라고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자동으로 참여되는 저희 채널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가져왔는데, 이 참여만 하시더라도 최소 100만 개, 100% 모든 분들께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 이벤트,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100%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그래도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이 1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. 자, 1만 달러면 한화로 1,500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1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똑같이 눌러주시고, 자, 이번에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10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 받아가는지 여러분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